안녕하세요, 가넷입니다. 잉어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. 그런데 봄바람 예보가 사 미터 세컨이에요. 엄청 불겠다는 얘기죠. 어... 강 가장자리에 수초가 자라나고 있습니다. 그럼 녀석들이 수초 뿌리 자라나면서 그걸 또 먹으려고 바닥을 팝니다. 어, 그런 녀석들을 노리고 낚시를 할 거고요. 바람만 조금 도와주면은 사월, 오월, 유월 달은 정말 잉어 잡기 쉬운 그런 계절인데요. 제 영상도 대부분이 사, 오, 육 이렇게 해서 잉어가 쭉쭉 올라오죠. 바람이 좀 도와줬으면 합니다. <laughs> 오늘 채비는, 아, 여기 있다. 형광색 에그 작은 거 달았고요. 봉돌봉돌 마커, 이렇게 외바늘 채비로 진행을 할 겁니다. 원래 가지채비가 달려 있었는데 꺽지 영상 찍느라고 아, 채비를 바꿨어요. 자, 천천히 찾아다니면서 잉어 찾아내고 뽑아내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바람이 좀 덜 불어요. 시작합니다. 자, 가지채비로 교체를 했습니다. 지금 산란하는 가운데 녀석들이 먹이 활동을 하고 있어요. 시커멓게 먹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기회를 놓쳐선 안 돼요. 어허, 잉어가 너무 많아서 막 끌고 다닙니다. 끌고 다녀. 수초까지 밀어버리네. 대단한 녀석들. 음, 대단한 녀석들이에요. 발갱이들이 너무 많아요. 덩어리들 땅 파면서 기포가 엄청 올라오는데 발갱이들이 같이 한번 뭐 해보겠다고 완전 들러붙어 있습니다. 지금 제 마커 있는 그 위치가 잉어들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와서 저 수초 지역을 한 바퀴 돌아요. 음, 아우, 아, 성급했다. 꿈뻑하는 걸 채버렸네. 아, 이야, 끌고 가버리는데, 끌고 가버리는데, 요 수초 앞에 애들이 많이 붙네. 끌고 가버리는데 그걸 책임지를 못해? 야, 음, 열심히 해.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 새끼 많이 나라. 음, 알 많이 까라, 알 많이 까. 화이팅 화이팅. 우후후후. 난리 났네. 산란하는 녀석들은 산란하고, 나는 그 옆에서 먹이 활동하는 녀석들 잡고, 풀 빠는 녀석을 잡고 싶은데. 으이추! <laughs> 풀 빠는 녀석을 잡고 싶은데 그렇게 못하겠다 내가. 이야, 담배 불 붙이려다가 지금 쭉 빨고 들어가요. 야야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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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<laughs> 라바 먹었는데 이싱 라바 바늘이 부러져 버렸어. 아, 라바란다. 똥파리 먹었는데. <laughs> 어이. 앉아서 담배에 불 붙이려고 하는데 쭉 빨고 들어가요. 아, 바늘 너무 오래 써서 그래요. 새, 새거 만들어서 써야 되는데, 에, 다시 해봅니다. 어쨌든 잉어 많아요. 먹이 활동하는 녀석들 있습니다.
우이! 먹었지? <laughs> 먹었지? 바로 <laughs> 바로 폴링 바이트 된 식으로. 이야. <laughs> 뭐 먹었니? 어? 뭐 먹었니 너? 머리가 뜬다. 일로 와봐. 우우우, 우우, 발갱이에요. 아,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발갱이가 쪽 빨아버립니다. 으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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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너 힘 못 써. <laughs> 에그 먹었네요. 에그가 바닥에 안착 딱 되면서 쪽 빨았습니다. 이야, 너 이렇게 난리쳐도 잉어들 도망 안 가. <laughs> 이렇게 산란철에도 산란하는 옆에, 수초 옆에서 먹이 활동하는 녀석들이 있습니다. 자, 그런 녀석들을 노리고 잉어 낚시를 하면은 가장 쉬운, 쉽게 잡을 수 있는 시즌이 사월, 오월 말까지입니다. 유월 달에는 산란이 끝나거든요. 아이고, 이거, 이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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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질 뻔했잖아. 아, 발갱이 진짜. 아, 발갱이 진짜, 이, 이리 와! <laughs> 아우, 발갱이가 에그를, <laughs> 에그를 정확하게 먹었죠. 산란철에 잉어 먹이 활동 안 한다, 뭐 붕어 산란철에 먹이 활동 안 한다, 그런 말들 어느 정도 맞습니다. 하지만 열 마리면 열 마리가 다 산란을 하는 게 아니죠. 이렇게 먹이 활동하는 녀석들이 주변에 있습니다. 그 녀석들을 상대로 낚시를 하면은, 야야야야, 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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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, 발갱이, 씨. 야, 이거하고 이거하고 엉켰잖아. 그런 녀석들 상대로 낚시를 하면은 오히려 더 쉽게 걸어낼 수 있습니다. 아이고, 야, 미안해. 이거 어제 만드느라고 미늘을 안 눌렀나 보다. 미안하다. 아저씨가 미안하다. 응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빨리 빼줄게. 빨리 뺄 수가 있을라나 모르겠지만 빼자. 어휴, 아, 자연적으로 떨어졌어요, 밑으로. 잘 가라. 어? 말은 발갱이지만 한 오자 돼요. <laughs> 저는 육십부터 잉어입니다. 오자는 잉어 아니에요. 발갱이에요. <laughs> 아까 한 수 털리고 지금 바로 또 걸어냈지만 계속 나옵니다, 잉어는. <laughs> 이게 산란 시즌 특, 산란 시즌 특수입니다. 또 걸어볼게요. 붕어들이 있네. 붕어들이 있어? 잉어니? 붕어니 잉어니? <laughs> 꿈뻑꿈뻑 하길래. 야야야야야야야, 너무 찬다. 야야, 그럼 터져. 너무 차면 터져. 응? 안돼야. 야야야, 글로 가면 안돼. 아씨, 또 하필, 또 하필. 야, 천천히 어르고 달래야 돼. 이리 와, 이리 와. 천천히 어르고 달래야 돼. 아, 하필 또 글로 차니. 아, 아, 아씨. 아, 나 진짜 나무에 걸어버리면 못 빼. 오른쪽으로 돌아봐. 그렇지, 오른쪽으로 돌아봐. 어, 오른쪽으로 돌아봐. 아, 나무, 나무. 어, 나무 때문에. 아, 이거 포기해야 돼? <laughs> 아, 나 이거 포기해야 돼, 나무. 야. 아, 야, 이거 포기하면 안 돼, 나. 어떡하라는겨. 응? 야. 아, 너 아직 있지? 어? 오른쪽으로 네가 착 차주면 좋은데. 응? 오른쪽으로 차주면 좋은데 왜 숲으로 들어가냐고, 나무로. 아, 아, 얘 있어요. 그럼, 어. <laughs> 얘 있어요, 있어. 이거, 씨, 이거 어떻게 해야 돼. 아, 어떻게 해야 돼. 일단 이 나무 앞에까지는 릴링을 해보자고요. 이 녀석이 차고 나가주면 고마운데, 차고 나가주면 고마운데 좀 더 풀어줘. 어. 야, 여기 잉어들 흙탕물 내는 거 봐요. 난리 났습니다. 너, 너 찰 수 있게 해줄게. 어? 오른쪽으로 좀 빠져봐. 어? 어? 얘 일로 왔는데? 낚싯줄이 여기 있는데 지금? 얘 여기까지 왔는데? <laughs> 나무에 지금 걸려서 잉어는 여기 와 있어요. 아, 나 진짜. 아, 너무하네. 잉어는 여기 와 있는데, 여기.
이 낚싯줄 이거 어떻게 할 거야. 야, 합사 다 해진다. 아, 진짜. 아, 너무한다 너. 이렇게 고생을 시키니. 어. 야, 이렇게 고생을 시켜. 아, 아, 찰 거면 씨, 강 가운데로 차지. 저기가 깊지 않을 것 같은데. 깊으려나? 어차피 웨이더는 입었고. 도전! 도전, 도전! <laughs> 요 앞에 있네. 아이 새끼. 마커. 마커 저기 있죠? 아, 다, 다 엉켜놔가지고 이거. 야, 니가 다 엉켜놨어. 흐, 흐, 흐. 아, 이쪽은 얕은데. 그래, 밖으로 나가, 밖으로 나가. 밖으로 나가. 그래, 밖으로 나가. 밖으로 나가. 너 힘들잖아. 허이, 허이, 허이. 그렇지. <laughs> 아유, 씨. 포기할 뻔했다. 아, 포기할 뻔했다. 포기할 뻔했다. 아, 아유. 아까 이렇게 밖으로 나갔으면 좋잖아, 이 녀석아. 아, 너 힘들고 나 힘들고 이게 뭐니? 자, 아휴, 제대로 걸려가지고 지금 바늘 두 개 다 걸렸을 거예요. 훅이 두 개 다 걸렸을 겁니다. 나무에 엉키면서 발버둥 치면서 제대로 바이트가 돼버렸을 거예요. 아우, 힘들었네. 그렇게 큰 녀석 아닌데. 야, 또, 또, 또 글로 가려고. 이씨. 글로 가면 안 돼. 글로 가면 안 된다. 일로 와라. 글로 가면 안 된다. 안 된다고 했다. 야, 이씨. 아, 아, 빠졌니, 설마? 아, 안 빠졌다, 아직. 아, 일로 오면 안 돼. 여기 나무까지 겁나 많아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유, 입에 있는 바늘은 빠졌네요. 입에 있는 바늘은 빠지고.
배 쪽으로 걸려있는 바늘이 라바 먹었었어요. 아, 아, 라바, 빨간 라바를 먹었었다가 저기에 걸리면서 투둑하고 터졌어요. 그러고 에그가 걸려있는 상태입니다. 으, 야 임마, 고생했잖아. 씨, 너 때문에. 아, 아유, 고생했다, 고생했다. 너도 고생했고 나도 고생했다. 아, 수고 많았다. 어? 으이, 수고 많았어, 수고 많았어. 으, 으야. 아, 입질 정확하게 들어왔고요. 끔뻑끔뻑 예신 오고 쓱 끌고 가는 입질이 들어왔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붕어인 줄 알았는데 사이즈 굉장히 좋은 잉어가 사이즈 굉장히 좋은 잉어가 나와버렸습니다. 그리고 낚시하시는 분들 제발 본인 낚싯줄 꼭 챙겨 주십시오. 이게 뭡니까 이게? 이거 끊어지지도 않는, 응? 이거 훌치기용 낚싯줄 같은데 이런 거를 지금 온 사방에다가 이렇게 걸어놓고, 이야, 이건 제가 수거할 거고요. 부탁 좀 드립니다. 아, 제 발에 걸려서. 자, 가자. 고생 많았다. 고생 많았다. 잘 가라. 아, 이 낚싯줄 뭐니? 제가 수고합니다. 아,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바람이 빵 터져서 <laughs> 더 낚시하는 건 힘들고요. 어, 갑천 잉어 산란 시작을 했습니다. 일 차 산란 같고요. 어, 못해도 오월 중순까지는 이 차, 삼 차, 사 차 이렇게 쭉 산란을 할 겁니다. 기회예요, 기회. 잉어 산란할 때 산란터 주변, 수초 주변 흙탕물 많이 일어나는 곳, 그곳에 미리 훅을 갖다 놓으시면 잉어들이 계속 들어오면서 바닥에서 먹이 활동을 하면서 입질을 해줍니다. 아, 더 잡을 수 있는데요.
바람에 지고 영상을 접는 겁니다. 지금 이렇게 봐도 완전 흙탕물로 변해 있어요. 바로 앞부분이 저기 또 뭉게뭉게 일어나죠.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끝! 자, 수초가 좀만 더 자라나주면 대박이에요.